1보다 큰 세 실수 A, B, C에 대해서 다음 비례식이 성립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해라 라는 얘기죠. 그럼 요것 대 요것이 2대 1이라면 얘를 이제 2K라고 두면 얘는 K라고 둘 수가 있겠네. 그쵸? 근데 여기 지금 C가 없으니까 C를 어떻게 소거를 해야 되는데, 자, 이거를 지수 표현으로 바꾸자. 그러면 C는 A의 2K라는 식이 하나 나오죠. 지수 표현을 바꾸면. 그럼 이 식이 이게 K라면 얘는 C는 B의 K승이네. 여기 C가 나왔으니까 그거는 또 B의 K다. 그런 얘기가 또 되겠죠. 그러면 여기 지금 A하고 B의 관계만 보면 되는데, 자, 이거의 관계를 보니까 양쪽에 K분의 1을 씌우면 어떻게 됩니까? A 제곱이 얼마? B라는 이게 결론이 나오죠. 그렇죠? 그럼 요거 바꿔서 다 넣으면 되겠네요. 뭐 B를 전부 A 제곱으로 바꾸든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로그 A를 밑으로 한 B의 로그인데 A는 그대로 두고 B를 뭘로 A 제곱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로그, 자, B를 A 제곱으로 바꾸고 여기에는 A 뭐 이렇게 되면 되겠죠. 이건 다 얼마야 이거? 2잖아, 2. 얘는 얼마? 2분의 1이잖아. 그쵸? 2분의 5가 답이네. 답은 4번.